여러분, 가발 성공의 진짜 기준이 뭔지 아세요? 바람 불어도 안 떨어지는 거? 땀나도 안 떨어지는 거? 아니에요. 진짜 성공의 기준은요, 친누나가 동생 결혼식장에 동생한테 길을 물어보고 공항에서 공항 직원이 여권을 보고 "본인 맞으세요?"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. 얼마 전 제 고객 중에 40대 후반 늦가기 신랑분이 계셨거든요. 평생 탈모인 채로 머리를 짧게 밀고 사셨어요.
Nope.
결혼식 당일 입구에서 하객을 맞이하고 있는데 큰 누나가 막 헐레벌떡 뛰어와서 그러더래요. "저기요, 누구누구 씨 결혼식장이 어디예요?"
What the fuck?
자기 동생 결혼식인데 동생 얼굴도 못 알아본 거예요. <laughs> 너무 황당했던 거죠. 그래서 이분이 장난기가 발동해서 엉뚱한 데를 가리켰더니 누나가 진짜 그쪽으로 막 헐레벌떡 달려가더래요. <laughs> 그제야 "누나, 나야!" 했더니 누나가 "어머, 이게 누구야? 완전 딴 사람 같아!" 하고 기절초풍했대요. <laughs> 이게 소설 같죠? 진짜 있었던 고객의 실화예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신혼여행 공항에서 출입국 직원이 여권을 보고 또 물어봤대요. "이거 진짜 본인 맞으세요?" <laughs> 여권 사진은 탈모였는데 실제 모습은 머리가 풍성해서 공항 직원이 재차 여러 번 물어봤대요. 여권 사진은 탈모였는데 현재 모습은 머리가 풍성하니까 너무 스타일리시해져서 공항 직원이 계속 또 물어봤대요.
Nope.
여러분, 여권 사진 바꾸셔야 됩니다. 머리가 바뀌어서 이미지 바뀌면 여권 사진도 그대로 바꾸셔야 돼요. 큰일 나요. 여권 사진하고 실제 모습과 같은 모습의 사진을 일치시켜야 돼요. 이분이 신혼여행 다녀와서 그러시더라고요. "사장님, 제 인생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" 당연히 모르죠. 여권 사진하고 실물이 다른데. <laughs> 바꾸셔야 돼요. <laughs> 오늘은 이런 기가 막힌 실화와 남편들이 매일 아침 "여보, 나 가발 티나? 좀 봐줘" 하고 진짜 묻는 이유, 그리고 아내분들이 어떻게 해주면 해결되는지 하나하나 해결하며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가발언니입니다. 제 매장에는 가발원사, 각종 가발을 만드는 기계들, 가발의 캡, 가발의 부품들, 손님들이 버리고 가신 수많은 타사 가발들과 제가 직접 디자인하여 제작한 여러 종류의 가발들이 전시되어 있고요. 아, 이 사람 진짜 오래 했구나. 실수도 많이 했구나 하는 게 직접 느끼실 수 있게요. 사실 처음 오시는 남편들 어깨가 쳐줘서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. 가발을 쓸까 말까 망설이다가 큰 용기를 내서 방문하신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한결같이 가발을 완성해가는 과정이 궁금하셨는지 거울을 힐끔힐끔 그리고 쳐다보세요. 그런데 가발 스타일링이 완성되고 모습이 확 달라지면 표정도 확 바뀌더라고요. 어깨가 확 펴지시는 그런 인상을 받아요. 저도 흰머리 때문에, 흰머리 많죠? 흰머리 때문에 가발을 착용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똑딱이, 정수리만 착용하고 있어요. 남편한테 아침마다 자주 물어봐요. 여보, 가발 티나? 괜찮아? 오늘 어떤 거 같아? 이렇게 객관적인 시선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괜찮다 대답을 들었을 때 그때 안심이 들더라고요. 안 그러면 굉장히 하루 종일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남편들 마음 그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아요. 그리고 탈모 있으신 분들이 매일 아침이나 수시로 가발 티나나 거울 보면서 확인하는 거 누구나 같은 마음이잖아요. 저도 그 마음 참 잘 알게 되더라고요. 그럼 우리 남편들이 왜 매일 똑같은 걸 물어볼까요? 여보, 나 오늘 티나? 뒤통수 좀 봐줘. 아, 괜찮다니까. 빨리 좀 나가. 늦었어. 매일 아침 현관문 앞 전쟁. 너무 익숙하시죠? 그런데 남편이 진짜 묻고 싶은 건 가발이 삐뚤어졌나? 그걸 묻는 게 아니에요. 나 아직 당신 옆에서도 괜찮은 남자야? 가장으로서 체면이 서는 거 맞아? 이걸 확인받고 싶은 거예요. 남자들은 말 잘 안 하잖아요. 속으로 아무리 불안해도 말 잘 안 하잖아요. 집대출, 부모님 병원비, 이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데 거울 볼 때마다 늙어가는 내 모습이 보이니까 더 불안한 거죠. 그래서 아내분들, 내일 아침엔 가발 안 티나 대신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. 오, 오늘 당신 김 과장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데 당신 결혼할 때 그 오빠 같아 라고요. 그 한마디가 남편의 하루를 버티게 해줘요. 보약보다 훨씬 좋아요. <laughs> 그럼 아까 그 늦가게 신랑분은 어떻게 그런 성공을 거두셨을까요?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. 그 예비 신랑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사장님, 저 내일 결혼식인데 가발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못 해드려요. 가발은 컵라면이 아니에요. 3분 만에 뚝딱 안 돼요. 이분은 결혼 2개월 전에 오셨어요. 최소 한 달 전에는 오셔야 돼요. 그 이유는 제가 딱 보니까 머리가 너무 짧은 거예요.
짧은 머리를 가발과 연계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려면 모양이 그렇게 다양하게 나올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본 머리가 좀 길러져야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본 머리는 무조건 기른 상태로 오셔야지 원하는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왜 이렇게 해야 되냐고요? 본인 머리가 좀 자라기도 해야 되고 펌도 해야 되고 커트도 해야 되고 가발이랑 자연스럽게 섞이려면 일정 길이가 충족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야 친누나도 못 알아보고 공항 직원도 의심할 만큼 감쪽 같아지는 거예요. 시간 여유가 자연스러움을 만들어요. 그래야 인생샷을 건질 수 있어요. 기성가발 중에 이분 두상하고 딱 맞는 걸 골라서 펌하고 커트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해 드렸어요. 거울을 보시더니 본인도 깜짝 <laughs> 놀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29년 하면서 배운 현실적인 팁 바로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시간 여유를 꼭 두세요. 최소 한 달 전, 넉넉히 3개월 전엔 꼭 오세요. 본인 머리를 좀 더 길러서 가발이랑 섞어야 진짜 자연스럽거든요. 두 번째, 가발 티나? 애는 멋있다. 멋있어. 라고 답하세요. 남편이 듣고 싶은 건 사실 확인이 아니라 인정이에요. 인정. 오늘 젊어 보이는데? 당신 결혼할 때 그 모습 같아. 멋있어. 이런 말이 최고의 가발 관리법이에요. 세 번째, 남편에게 구체적인 미션을 주세요. 그냥 어때? 어때? 하지 마시고 여보, 뒤통수 볼륨 좀 봐줘. 이렇게 구체적으로 시키세요. 남편이 아내를 돕는 해결사가 된 기분을 느껴서 훨씬 적극적으로 봐줍니다. 네 번째, 특별한 날엔 전문가 손길을 빌리세요. 돌잔치 같은 중요한 날은 아침에 잠깐 들르세요. 전문가가 드라이 한 번만 잡아줘도 사진빨이 완전 달라져요. <laughs> 가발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. 가족들도 못 알아볼 만큼 자연스럽게 변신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즐거운 인생 이벤트가 될 수 있어요. 그 신랑분 지금은 어떻게 지냈냐고요? 이제는 가발 없으면 마트도 안 가신대요. <laughs> 아내분도 우리 남편 회춘했어요 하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남편분들 가발 티나? 하고 묻는 건 약해서가 아니에요. 아내에게 멋진 남자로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잖아요. 오늘 제 얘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가발 쓰고 가족이 못 알아본 적, 가발 티나? 물어봤는데 받은 최고의 대답. 가발 때문에 당황했던 순간, 제일 재밌는 댓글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우리는 서로를 응원하잖아요. <laughs>